안녕하세요. 미국 부동산 투자부터 관리까지 네오집스의 에릭입니다. 자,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피할 수 없으면 뭐하라? 즐겨라. 그런데 피할 수는 없지만 즐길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세금, tax 부분인데요. 네, 따라하시네요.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재밌잖아요.
네. 이 세금 같은 경우는 참 디테일하게 알기에는 내가 좀 싫고, 하지만 결국은 수입이 있다고 하면은 뭐든지 또 tax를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피할 수는 없지만 오늘 이 tax에 대해서 한번 전면 돌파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멀리서 오셨습니다. 네, 한국에서 오신 US Tax 대표이신 한아름 회계사님을 모시고 오늘 피할 수 없는 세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US택스의 한아름 회계사입니다.
네, 대표님 한번 대표님 그 회사 그리고 대표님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저희 회사는 US Tax 서비스라는 회사이고요. 현재는 지금 서울의 광화문 그리고 강남 그리고 얼바인에 지사를 두고 있는 회사이고요. 사실 이제 한국, 미국 간의 tax compliance 이슈가 있다 보니까 저희 고객분들은 지금 현재 이제 시민권자, 영주권자 그리고 미국 법인들 그리고 한국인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미국 내에 뭐 투자를 하신다거나 소득이 발생하거나 아니면 미국 부동산 투자에서 발생하실 수 있는 tax 이슈를 저희가 한국 현지에서 그리고 얼바인에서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 고객분들도 한국, 미국 간의 이런 이슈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저희도 뭐 세무법인 그리고 회계법인 한국에 계신 분들이랑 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렇죠. 주로 이제 한국에 계시는데 이제 해외 인컴, 특히 이제 미국에서 이제 인컴이 발생하시는 분들이 이제 주요 고객분들이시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네, 아주 유명한 연예인 분들도 제가 많이 클라이언트로 네, 모시고 있는 걸로 알고 있지만, 네, 그건 비밀로 저희가 유지를 하고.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한국 내에서 지금 거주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이제 한국 내에서 소득이 발생하고 하다 보니까 미국 쪽에 보고해야 되는 사항을 많이 모르고 계시지만 사실은 보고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저희 컨설팅 드리고 제대로 보고하실 수 있도록 안내 드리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한번 오늘 이 한국, 미국 세법을 조금 비교를 해 주시면서 과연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 같은 경우 이제 콕콕 집어서 말씀을 드릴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첫 번째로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한국에서 부동산 투자할 경우 이 세금 부분, 특히 이제 취등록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보유를 하고 있으면은 이제 보유세, 게다가 이제 또 종부세까지도 있고, 그리고 매도를 하게 되면은 이제 양도 차익이 발생하니까 이제 그 양도소득세를 내게 되는데, 미국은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어떤가요?
네. 네. 대표적으로 지금 취득세 같은 경우는 미국은 없지만 한국은 면적별로 조금 다르긴 하는데 작게는 1.1% 그리고 많게는 3.5%까지 해서 지금 취득세 자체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좀 높은 수준이고 법인으로 또 구매하게 될 경우는 더 높다고 알고 있어요.
네네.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최근에 그 회계법인에서 듣기로는 내년 1월 달에 아마 개정이 될 거긴 한데 현재 지금 이야기 나누고 있는 부분들이 법인일 경우에도 취득세를 좀 낮춘다고 해서 조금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네네네. 네네.
한국에서는.
네.
이게 실질적으로 1.1%라고 하지만 요즘 한국에서 뭐 9억 원을 초과하지 않는 아파트를 찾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대부분 그냥 시작은 거의 뭐 3.3%부터고 그리고 이제 네, 뭐 85제곱미터 이하 주택도 아주 많지는 않다 보니까 거의 뭐 시작은 3.3에서 3.5가 시작인 것 같아요.
그렇죠. 3.3, 3.5%. 아, 면적에 따라서. 3.5로 보시면 돼요.
네.
우리가 그냥 취득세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취득세 같은 경우도 세 가지로 나눠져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취득세율, 지방교육세율, 그다음에 농어촌 특별세율.
음. 네네.
그래서 그 세 가지가 합쳐져서 우리가 취득세를 납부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 취득세 외에도 이제 보유할 때 이제 재산세를 내게 되잖아요.
그렇죠. 응.
그럼 이제 그 재산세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좀 다를까요?
재산세 같은 경우에 한국은 3억 원 초과되는 부동산에 대해서 0.4% 정도 과세가 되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그걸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미국 같은 경우도 사실 우리가 심플하게 생각하기에는 property tax 1년에 두 번 납부를 하게 되는데, 이럴 경우에 그 연중에 저희 고객분들 보면은 supplemental tax bill이라 그래서 추가적인 빌이 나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 거는 왜 부과가 되는 거예요?
네. 저한테 반대로 질문을 주시는군요.
<laughs> 아, 잠깐, 이 진행 욕심이 좀 있네.
네. <laughs> 아, 이거 좋아요.
아, 네, 유튜버가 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아, 진짜.
이제 그 부분이 주로 이제 특히 뭐 얼바인을 투자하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포토랜치 쪽 이렇게 새로운 단지를 이제 투자하실 때는 기본적인 property tax 외적으로 이제 흔히 이제 Mello-Roos tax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네. Very low tax.
그래서 Mello-Roos tax가 이제 supplemental tax랑도 이제 연계가 돼 있는데 뭐냐면은 이렇게 새로운 단지를 지으려면은 학교도 들어서야 되고 그리고 이제 도로도 만들어야 되고 전기시설도 끌어와야 되고 하는 것을 본드 채권을 만들어서 그 채권을 이제 쪼개는 거죠.
네네네네. 네. 네네네. 아. 음.
어떻게 쪼개냐?
네네네.
예전에는 이제 20년짜리가 Mello-Roos tax였는데 요즘은 30년, 40년.
네.
왜냐면 기간을 늘리면은 내야 될 금액이 이제 먼슬리로는 이제 적어지고 또 yearly도 annually도 이제 적어지다 보니까 기한을 늘리되 뭐 내는 금액은 동일합니다.
그렇죠.
예, 비슷한데 그래서 그것을 이제 tax로 준 게 이제 Mello-Roos tax, 이제 supplemental 이제 tax고요.
그런 부분이 있네요.
네.
이렇게 좀 이렇게 그 금액의 차이가 좀 있는 부분이 한국은 사실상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재산세뿐만 아니라 종합부동산세라는 게 구조가 되기 때문에 최근에 사실 이 부분은 굉장히 좀 부담을 많이 느끼셔서 미국 부동산 쪽으로 좀 눈을 돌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음, 종부세. 그렇죠. 음, 음, 네네.
실제로 이 부동산이 그 3억 원 이하는 뭐 0.5%지만 많게는 2.7%, 3%까지 가기 때문에 굉장히 그 부분을 부담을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미국이랑 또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지금 재산세 자체로만 보면은 한국이 낮은 수준이죠.
음,
왜냐면은 미국 같은 경우는 매매 시세가 바로 그냥 재산세 기준이 되는데 한국은 이제 또 공시지가가 있고 또 공시지가 대비해가지고 지금 세율 자체가 이제 낮은 편인데 근데 이제 재산세만 보면은 이제 미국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주별로 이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음, 음, 그렇죠. 네네네. 음, 그쵸.
이게 0.49부터 2.49까지 굉장히 큰 차이들이 있거든요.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이게 지금 미국은 property tax가 카운티에서 billing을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state, county별로 세율이 다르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맞습니다. 근데 그것을 크게 묶어주는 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state별.
아, state 별로.
예, state에서 기본적인 게 나오면은 그게 이제 또 카운티로 다시 한번 이제 넘어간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 거고요.
네.
방금 재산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음,
그럼 한번 이번에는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양도소득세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을 부탁드릴까요?
양도소득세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누진공제로 해서 세율 구간에 따라 세율이 다르긴 하는데 가장 낮게는 6%에서 그다음에 45%까지 양도소득세가 부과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한국 같은 경우는 일단 지방소득세가 또 10%가 더 추가적으로 부과되는 부분이 있어서 최고세율 양도소득세는 이제 45% 플러스 4.5% 그렇게 해서 49.5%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취득가 그리고 양도가가 있을 텐데 그거에 대한 차이만큼 공제할 거 다 공제하고 뭐 비용 같은 거 공제하고 나면 실질적으로 이제 과세가 되는 양도소득 금액이 나와요.
네.
그 소득 금액에서 일괄주택 공제, 장기보유 특별 공제 등 비과세 혜택이 되는 그 비과세 그 소득 금액이 전체 과세 금액에서 차감이 되게 돼요. 그래서 최종적인 과세가 되는 최종 양도소득 금액이 나오는데 거기에서 이제 누진세 적용되고 그 소득의 구간에 따라서 세율이 곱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한국은 지금 기본적으로 45% 플러스 이제 지방소득세 말씀을 해주셨고, 그럼 미국의 경우는 양도소득세 어떻게 되죠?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연방세랑 주세가 과세가 되는데 연방세 같은 경우는 싱글 기준으로는 장기 양도세의 경우에는 44,626불까지는 비과세 처리되는 장기 양도 소득 금액으로 보시면 되고 49만 2,300불 이상이 되는 capital gain에 대해서는 20% 구간으로 계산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 long-term 기간일 때는 0, 15, 20 이렇게 세 구간으로 나눠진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연방세의 경우는 근데 또 이제 capital gain 같은 경우는 투자 소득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NIIT라 그래서 Net Investment Income Tax라는 게 또 추가적으로 붙는 게 있어요.
네네. 음,
NIIT 같은 경우는 이제 capital gain에 대해서 3.8%가 또 추가적으로 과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많게는 20% 플러스 3.8%, 23.8% max로 연방세를 내셔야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추가. 네네. 네.
State 같은 경우는 우리가 personal income tax가 없는 주를 제외하고는 뭐 세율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그 주세에 본인들의 소득 금액까지 합쳐져서 세율 구간에 대한 세율로 보시면 되고요.
네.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연방세가 있고 federal 있고 이제 state 주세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그거를 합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연방세는 23.8%라고 보시면 되고 예를 들어 캘리포니아 지금 평균적으로 우리가 8%라고 치면 23.8% 플러스 8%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네. 음. 거기에 8% 그럼 이제 31.8%.
맞으세요. 응.
그럼 이제 아까 한국 기준에서는 거의 한 49.5% 정도가 나왔고 max로 했을 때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max로 하더라도 state, federal 다 합해도 이제 31.8% 정도 수준 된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지금 주정부 같은 경우는 좀 더 높아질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일반적으로 한 그 정도 수준으로 보시면 되고 많아도 35%를 넘어가지 않으실 것 같고요.
네네. 음, 음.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양도소득세까지 이렇게 비교를 해드렸고, 취득세 부분, 재산세 부분, 그리고 양도세 부분 이제 이야기를 나눴는데, 한국과 미국 양국을 비교해 주시면 아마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쉽게 이해를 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네네네.
그러면 제가 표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심플하게 비교를 해보기 위해서 환율은 제가 1대1로 한번 적용을 해봤어요. 그래서 부동산을 구매를 해서 3년 동안 보유를 하다가 팔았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양도 차익에 대한 세금까지 한번 계산을 해봤고요. 첫 번째는 저희가 흔히 아시는 것처럼 취득세라고 알고 계시지만 세부적으로 가보면 취등록세, 농특세, 지방교육세 이렇게 세 가지의 세금을 납부하게 되시는데 한국 기준으로는 2주택자 기준으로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이랬을 때 취득 단계에서 1억 8천 정도의 세금을 납부해야만 부동산의 취득이 가능하시다라는 점이고 미국은 아시다시피 취득세 없으세요. 두 번째는 보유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세금인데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카테고리 자체는 종부세, 재산세 이렇게 나눠지지만 세부적인 내역은 종합부동산세와 농특세를 합해서 한 313만 9,200원 정도 납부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재산세와 지방교육세를 합해서 500만 4천 원 정도를 납부하셔야 되고요. 자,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가 1년에 두 번 납부하게 되는 property tax, 재산세예요. 이거는 1,580만 원 정도 계산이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양도소득세 및 지방소득세인데 한국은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2024년도 5월 9일까지 중과세를 지금 한시적으로 배제하고 있기 때문에 2주택자라고 하더라도 이 중과세가 배제된다는 가정하에 계산을 해봤어요. 양도소득세와 지방소득세를 합했을 때 3억 9,350만 9,100원 정도 계산이 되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현재 세율 캘리포니아 얼바인을 기준으로 한번 계산을 해봤을 때 연방정부와 주정부 캘리포니아 세금을 계산해서 약 1억 715만 2천 원 정도가 계산이 돼요. 그래서 사실 전체적으로 이제 취득하고 3년 보유하다가 팔았을 때 한국 부동산의 경우에는 전체 세금이 5억 9,802만 600원 정도 계산이 되고요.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1억 5,455만 2천 원 정도예요. 그래서 요 금액 자체만 보더라도 동일한 금액을 투자해서 동일한 양도 차익이 발생했을 때 내는 세금이 미국 부동산에 투자했을 때가 훨씬 더 유리한 점을 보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정말 심플하게 비교를 해본 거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벌써 이 시간이 됐습니다. 네, 어떤 시간?
아,
네꿀네꿀입니다. 많이 보셨죠?
네꿀 네꿀.
<laughs> 네.
이거 아닌가요? 이거 맞나요?
좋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갈게요.
네꿀 네꿀.
자, 오늘의 네오집스 꿀팁. 네꿀 네꿀 꿀팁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
네. 저희가 사실 이제 한국에서 고객분들 상담을 많이 해보고 한국, 미국 간의 이제 부동산, 오늘은 이제 네오집스니까 부동산 중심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한국, 미국 간에 지금 발생되는 세금 중에서 사실 한국 분들이 미국 부동산에 투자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세금, 한국인으로서 미국에 사는 미국인들이 한국의 부동산을 처분하면서 유지하면서 취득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세금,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양국 거주자 또는 한쪽 국가의 거주자이면서 발생할 수 있는 compliance 부분이 사실 굉장히 두 국가에 다 검토가 되어 있는 부분이 많아요.
맞습니다.
한쪽에 지금 현재 우리가 거래하고 있는 회계사랑만 얘기하셔도 안 되고 한국 쪽만 절세 방법을 들어서 안내가 돼도 안 되고요. 진행을 하셔도 안 되고요. 사실상 이제 이런 분들은 양국 간의 그 전문가들한테 정확한 컨설팅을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 부동산을 이제 단순 처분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양도세가 가장 크긴 한데 그런 부분은 이게 이제 뭐 20억짜리가 될 수도 있고 200억짜리가 될 수 있는데 절세할 수 있는 부분을 사실 최대한으로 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일단 처분하시기 전에 정말로 한국, 미국 간의 그 전문가 잘 연결해서 컨설팅 하실 수 있는 저희 같은 회사를 통해서 컨설팅 받으신 다음에 그렇게 처분하셔도 늦지 않으시니 언제든 연락을 주셔서 저희 그 뭐 연결된 회계법인하고 같이 팀으로 저희 움직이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 고객분들도 많이 오셔서 처분하러 오셨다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셔서 저희가 컨설팅 잘 해드리고 팔고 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맞습니다. 네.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되게.
너무 중요한 게 저희도 이제 미국 부동산을 주로 다루고 있지만 한국 부동산에 관련된 세법부터 해가지고 프로세스를 저희도 굉장히 스터디를 많이 하거든요.
그쵸.
왜냐면은 양국을 다 알아야지만 저희가 제대로 된 컨설팅을 해드리는데, 더군다나 이제 세법 또 양국, 한국과 이제 미국, 이 양국에 대해서 이제 경험이 많으신 이런 US Tax 같은 이제 회사로 연락을 주시게 되면은 아마 세금에 대한 부분은 많은 이제 갈증이 해소가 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한국, 미국 양국에 대한 이제 부동산 관련된 이제 세금을 이야기를 나눴고요. 그리고 차후에는 그보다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 이제 절세할 수 있는 이야기, 네.
재밌는 이야기. 네. 흥미진진한데요? <laughs>
<laughs> 이 부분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대표님.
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네오집스의 에릭.
한아름 회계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